일단 마지막 영상을 여기서 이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다. 그 다음에 떨어지든 뭐하든 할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선 롱을 여기 이 구간에서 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사실상 여기서는 진입각이 잘 안 보였어요. 저는 여기를 깨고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를. 근데 너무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이 꼬리가 없었으면 여기서는 시장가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자르면 되는 타점이 나왔을 거라고 보는데, 제가 사실 핸드폰 액정이 깨져서 어차피 매매를 못했을 건데 이 롱은 저는 못, 못 먹었을 것 같아요. 이게 시장에 기회를 줘야 되는데, 아무튼 지금 제 생각은 이게 과연 저점이냐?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얘가 한 번 더 깨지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알트들 조금 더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너무 잘 시나리오가 좋은 게 몇몇 애들은 올려놨죠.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저점을 깨도 얘네들은 지킬 수 있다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헤데라랑 에이다를 좀 주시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계속 얘기를 했던 라이트코인 똑같아요. 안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여기서 눈치를 챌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현물은 여기, 여기 들어가도 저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선물은 여기서 롱을 탈 만한 구간이 없었어요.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저는 롱을 칠, 칠 만한 구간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를 들었을 때 이 구간에서 확인 롱을 한번 볼 수는 있었을 건데, 여기를 보면 항상 떨어질 때 이게 중요한데 이런 게 아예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코인을 진입할 시점은 안 나, 안 나왔었다라고 보는데 현물은 문제가 없다라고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최악의 경우, 진짜 최악의 경우 여기를 깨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은 여기를 찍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따라간다라는 건 어느 정도 눈치를 챌 수 있는 구간이 여기를 깼을 때, 여기를 깼을 때, 여기.
Every morning's just the morning after.
근데 저는 결국에 이거는 하-, 가짜 하락이라고 보고 있어요.
Every day we're fleeing from disaster.
가짜 하락.
Every night is passing even faster, leaving
개미들 털어내는 하락이라고 보고 있어요. 급등을 하기 전에. 그래서 얘도 언제든 에이다, 뭐 리플, 솔라나 꼴이 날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는 깨지 않을 거라고 봐요. 웬만하면. 지금 여기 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현물 하나, 둘, 그 다음에 더 이상 얘는 허-, 현물로 안 받고 이제 익절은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지금 에이다랑 헤데라를 좀 주시하고 있어요. 에이다랑 헤데라. 음, 얘는 확실히 돈이 들어온 차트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여기가 떨어지기를 좀 바라고 있고, 헤데라도 여기, 그리고 헤데라는 여기가 목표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아이고 여기가, 여기를 따는 거를 목표로 보고 있어요. 여기를 이미 여기까지 땄기 때문에 여기를 따는 걸로 목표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매수가격이 들어왔을 때 그거는 공유를 할 거예요, 유튜브에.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끝으로 이제 유튜브 다시 또 안 할 거예요.
light a candle,
근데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만에 찍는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이제 모두가 이렇게 힘들겠죠. 근데 이제 끝났다라고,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끝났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단기적으로
Just don't close
여기가 저점인지는 모르겠어요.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얘가 저는 하락이 끝나려면 사실상 여기를 넘겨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은 너무 먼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한번 도전을 했잖아요. 이게 되게 좋은 시나리오거든요. 되게 좋은 현상이에요. 왜냐면 계속 한번 두들기면 이게 가벼워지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여기가 깨지기 전에 여기를 먼저 뚫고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각도가 좀 살벌해서 사실 선물 잡기에는 되게 좀 부담스러워요. 근데 결국에는 여기를, 여기가 고점, 단기 고점은 안 보인다. 여기를 깨기 전에 여기를 먼저 따고 내려와서 여기 따고 다시 올라가든 여기까지 따고 올라가든 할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손익비가 좋은 거는 저는 예측으로 여기가 숏이겠지 이렇게 타는 것보다 여기를 올라왔을 때 확인 매매로 숏을 잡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은 여기를 따기 전에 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일단은. 근데 여기가 저점인 거는 솔직히 오 대 오 정도로 보는데 깨질 확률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봐야 되는데, 라이트코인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얘는 만약에 여기를 이 파동에서나 이 파동에 땄으면 아, 이거 뭔가 좀 잘못됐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그러지 않았죠. 그러니까 지금은 개미를 털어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뚫기 전에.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해서 땄을 거면은 저는 이 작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똑같이 여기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저는 결국에는 가장 높은 확률은 여기를 깨지 않고 올라가는 거지만 최악의 경우 요, 여기 찍고 올라갈 거다. 여기 안 깰 거다. 그리고 지금 헤데라를, 헤데라도 조금만 더 내려오길 좀 바라고 있고, 이더리움을 이제 조금씩 롱을 좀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런 파동, 이게 여기를 보면은 밀집 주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I saw your face.
여기는 롱을 탈 자리가 없, 없고, 저는 오히려 지금서부터 시작이라고 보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진 게 너무 좋은 게 지금 내가 얘를 목표로 잡을 거거든요, 여기를. 근데 얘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요거를 메꿨을 때, 요거를 메꿨을 때 이 저점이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를 손절로 잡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를 목표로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넘어가면 숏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예측으로 지정가로 뭐 어디를 숏으로 잡는다가 아니고 직접 지켜볼 건데, 그런 구간이 오면 저는 공유를 일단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진짜 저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더 이상 유튜브 또 안 올릴 거예요. 저는 유튜브로 뭐 할 생각은 없어서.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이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고 본다. 한 번 더 올라갈 거다. 근데 여기를 따고 갈지 어떻게 갈지 모르겠는데 이게 메인 파동이에요. 왜냐면 요거를 페이크를 줬다가 떨궜잖아요. 여기서는 롱 가기 전혀, 여기서 롱을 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구간인데 요건 여기서 속인 거예요. 개미들의 손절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In the dark,
그래서 결국에는
you're a memory now.
여기를 따고 나서 다시 내려오든 할 것 같은데 지금은 단기적 롱을 봐야겠죠. 근데 이렇게 도전한 다음에 내려오는 게 좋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집어먹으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이 저점 잡고 내가 손절 치면 여기, 익절 치면 여기 위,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아무튼 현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헤데라랑 에이다를 보고 있고 그 구간들이 왔을 때 공유를 할 거고, 이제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개미털기다. 개미털기다. 얘는 결국에 방향은 정해졌고 여기 갈 거다. 현물은 전혀 문제 없다. 그래서 일단은 보이는 게 있을 때 영상을 찍든 뭐 게시글을 남기든 이렇게 공유를 할 거고, 정말 저점이 나왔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이제 다시 유튜브는 안 할 거예요.
Tip of my tongue in a